네, 안녕하세요. 서른한 살 남자 직장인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가장 다루고 싶었던 주제인 삼십 대 남자의 연애에 대해 얘기해볼까 합니다. 제가 연애도 많이 해본 것도 아니고 삼십 대 남자를 대표할 순 없지만 이십 대와 달라진 마인드와 환경을 중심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열린 마음으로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경제력의 변화인데요. 경제력의 변화는 연애 시작을 가장 어렵게 만드는 이유인 것 같아요. 경제력과 사회적 위치가 달라짐에 따라 연애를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는 것 같거든요. 이십 대에는 차가 없으니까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하고 분위기 괜찮은 곳에서의 식사하는 데이트 비용도 걱정해야 할 일들이 많잖아요. 근데 지금은 고정적인 수입이 있으니까 사치까지는 아니, 사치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데이트 비용에 대해 여유로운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경제력의 변화는 이상하게 서로를 참 잰다고 해야 할까요? 나는 이만큼 벌고 사회적으로 이러한 일을 하고 있는데 상대방도 나 정도는 되어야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들이 확실히 많이 들더라고요. 특히 소개팅 자리에서 이런 생각이 강해져요. 내가 상대방을 이렇게 좀 재는 게 있는데 상대도 나를 이렇게 보고 있지 않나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하잖아요. 내가 상대방이 마음에 들어도 이런저런 이유로 날 평가하고 있고 그 기대에 충족을 내가 못 시켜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들었던 호감도 금방 식게 되더라고요. 이런 소개팅이 지속되면 누군가의 마음이 아닌 표면에 드러나는 것만 따지게 되니까 연애가 참 의미 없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 두 번째는 체력인데요. 어, 체력도 점점 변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운동을 꾸준히 해오고 자기관리를 하신 분들은 스무 살 때처럼 밤새 놀아도 다음날 버틸 수 있는 체력을 유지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밤을 새잖아요? 그럼 다음날 약사발 먹고 출근해야 돼요. 아니면 몰려드는 피로감 때문에 하루를 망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컨디션 관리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종합 비타민, 간 기능, 보조제, 피로회복제 이런 건강 보조식품들을 매일 먹어도 감기 몸살도 쉽게 걸리는 것 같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가 않는 것 같아요. 이런 체력 변화는 연애 자체가 다소 약간 감정 낭비라는 생각이 들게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연애를 하게 되면 서운한 게 쌓이기도 하고 사소한 걸로 트러블도 많이 나잖아요. 어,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되면 체력이 먼저 떨어져가지고 결국 감정도 같이 따라가게 되더라고요. 건강한 마음은 건강한 신체에서 비롯된다는 말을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직장일도 만만치 않은데 연애마저 힘 빠지게 한다고 생각하니까 아, 내가 이러려고 연애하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 세 번째는 이별 경험인데요. 헤어질 때 힘들어할수록 다음 연애의 시작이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이 부분은 좀 제 개인적인 생각이 강한데요. 헤어질 때 단칼에 헤어지지 못하고 힘들어하면 할수록 아, 이렇게 힘들 거라면은 그냥 연애 시, 연애 시작 자체를 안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두 번의 연애가 세상 모든 여자를 만나는 것도 아닌데 약간 질렸다고 해야 될까요? 어딘가에 나와 잘 맞는 좋은 이성이 있다는 거는 머리로는 아는데 연애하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어차피 헤어질 연애라면 안 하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 드는 시점인 것 같아요. 오늘은 삼십 대 남자가 연애 시작이 어려운 이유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위에서 말씀드린 이유 이외에도 내가 결혼 생활을 잘할 수 있을까라는 압박감이나 결혼 비용, 뭐 신혼집 마련과 같은 현실적인 문제들도 누군가를 편하게 만나지 못하는 방해 요소인 것 같아요. 근데 있잖아요. 연애의 끝이 결혼은 아니잖아요. 결혼해야 할 타이밍이 딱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음, 서로에 대한 마음이 같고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을 때 결혼을 결심하는 거잖아요. 불안한 마음 때문에 연애 자체를 피한다는 건 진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도 있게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 영상 들으신 분들 모두 행복한 연애 하세요.